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
아니, 리듬을 너무 잘 타지 않아?
나는 나를 믿었다.
아, 좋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라 부르리. 봉선화연정.
여기서 돌발 퀴즈 2탄입니다. 하재근 평론가님, 트로트계 신성 중에 성이라고 왜 저희가 이름 붙였습니까?
황윤성 씨가 이름의 끝글자가 성자니까 그래서 성이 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름자로 봐도 뭐 마지막에 성자가 들어가긴 하지만 실제로 활약상이나 존재감이 신성, 새로운 별이라 할 만하니까 그래서 신성 중에 하나로 꼽힌 것 같은데, 황윤성 씨가 지금이야 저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고 스타가 됐지만 굉장히 나이가 젊은데도 불구하고 긴 고생을 했거든요.
네. <laughs> 그래요? 아, 네. 아, 네네. 네. 아. 아. 네. 네. 아, 그래요?
2015년에 아이돌로 데뷔를 했는데, 그렇습니다.
아이돌 출신이에요?
그때 로미오라는 팀으로 데뷔를 해서 그 팀 안에서 보컬을 맡았었거든요.
오. 네.
그런데 안 풀린 거예요. 계속 무명 생활이 이어지다가 심지어 2년, 3년 정도는 공백기까지 있었던 거예요.
아하.
그래서 친한 친구들 모임에 나가면 야, 너 망했잖아.
오.
뭐 TV 언제 나오냐?
아유, 세상에.
이런 식으로 농담 삼아 이야기하면 그 자리에선 웃었지만 집에 돌아오면 가슴이 아팠다.
네. 아이고, 아이고.
그런 세월을 겪었는데 이번에 트로트로 우뚝 섰습니다.
네. 아니, 아이돌로 시작했던 황윤성 씨가 그럼 김진휘 변호사님, 왜 지금은 트로트란 옷을 입게 됐을까요? 계기가 있을까요?
뭐 이제 보통 무명 생활이라던가 아니면 공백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겪게 되면 보통 이제 포기하기 마련이죠. 근데 황윤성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하.
그래서 결국에는 2020년에 있었던 트로트 경영 프로에 이제 출연을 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황윤성 씨가 회고를 하면서 말을 하기를 트로트라는 장르는 본인에게도 익숙하지 않은 장르였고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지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죽기 살기로 열심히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아. 세상에. 네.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열심히 한 게 보람이 있었는지 그 프로그램에서 아이돌부에서 1등을 차지했고요. 그래서 결국에 국민들한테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와. 아하.
그래서 지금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 전향을 해서 앨범도 냈고요. 그리고 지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진짜 고생 끝에 낙이 온 셈이에요. 힘들 때 곁에서 위로가 돼줬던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누군지 영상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메어 잘 있거라 한마디로 떠나가는 삼망신.
아니, 백성문 변호사님, 이찬원 씨가 왜 갑툭튀인가요?
네. 저 둘이 같은 트로트 경연대에 나와서 거기서 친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완전히 절친이 됐다고 하는데 이찬원 씨가 서울의 상경에서 제일 친해진 친구고 부모님한테 처음으로 소개해준 친구라고 황윤성 씨를 얘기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서로 집 비밀번호도 안답니다.
야, <laughs> 네.
그 정도로 친하다고 해요. 그래서 뭐 처음에 황윤성 씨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찬원이 만나서 앞으로 나아갈 용기도 생겼고 나도 더 도움되는 친구가 되고 싶다고 얘기를 했고요.
네.
조금 전에 본 것처럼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 같이 여행도 가기도 하고 또 이찬원 씨 콘서트에 깜짝 게스트로 출연하기도 하면서 지금 서로 굉장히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힘이 돼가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네. 근데 황윤성 씨가 뭐 신변에 약간 변화가 있다면서요, 전현 평론가님?
예, 지난달 20일 사회복무요원으로 입대를 했으니까 팬들 곁을 잠시 떠나게 됐습니다.
어허. 네.
그런데 역시 이찬원 씨 절친 맞긴 맞네요. 깜짝 파티를 해줬다고 해요. 근데 약간 재밌는 조언도 했는데 요즘 군대 좋아졌어 라고 합니다.
와. <laughs> 네.
어쨌든 씩씩하게 군복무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군백기지만 팬들의 사랑이 있는 한 군백기는 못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늠름하게 이 복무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